Hari ini ada. Kabar baik. Hari ini pasti ada. Kabar baik. Hari ini ada mujizat. Hari ini pasti ada mujizat Tuhan. Aku bisa. Kalau dicoba bisa. Aku pasti bisa. Ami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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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Terima kasih banyak. 네. 구독자 여러분, 알로르섬 제33 원주민교회 건축 재개 제3일째 오늘 아침에 또 여러분께 믿음으로 아멘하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일을 시작했습니다. 오늘 지난밤에도 저희가 9시, 10시까지 작업을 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여기 한쪽 벽면에 창문을 틀을 다 세웠고, 오늘은 이쪽 편에 창문 틀을 지금 세우는 작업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어제 여러분께 여기 처음 와서 자는 날 제 가슴에 뭔가 큰 돌이 있는 것 같아서 숨을 못 쉬고 호흡 곤란이 있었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렸는데요. 감사하게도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지난밤은 아주 꿀잠을 잘 잤습니다. 호흡도 아주 잘 됐고요. 이곳에 이 알로르섬에서도 그런 정령이, 악령이 굉장히 강하다고 했는데 정말 그랬습니다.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이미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주님께서 마가복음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 능력과 권세를 믿고 저 또한 기도했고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지난밤에는 <laughs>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또 믿음의 동역자 몇 분들께서 사랑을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주급이 다 채워졌습니다. 여러분의 사랑으로 저희가 이렇게 선교할 수 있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, 저는 지금 비록 이곳에 왔지만 저희 선교센터에서는 계속해서 빈민촌 아이들을 위한 사랑의 공부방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. 또 이 아이들 가르치는 교사와 또 선교센터 직원들 매일마다 선교사 청소를 해주고 또한 관리해준 직원들에게도 주급을 나눠주기 때문에 여러분의 사랑으로 이 주급을 나눌 수 있으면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리는 것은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제가 25일 날 이번 달 2월, 3월, 4월, 5월 이번 달까지 선교사께 별점을 계속 갚지 못하고 연체되어 있어서 지금 이번 달에 700만 원을 갚아야 되는데요. 반드시 갚을 줄로 믿습니다. 의심하지 않고 또 이번에는 정말 이 빚 다 갚아서 정말로 제가 여기 건축을 끝내고 가는 순간 그 빚을 버리고 홀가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고, 오늘도 우리 이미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악한 정령을, 악한 마귀 사탄을 물리쳤던 것처럼 이곳에서 모든 우리를 막는 장애물들을 다 막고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여 생명으로 태토 풍성히 엮은 역사가, 여러분이 들어가도 복받고 나가도 복받으면 머리가 되면 꼬리가 되지 않으면 손을 대는 건 모두 다 복받는 역사가, 그리고 땅까지로 주님의 복음 전하는 데 필요한 모든 물질들과 권세와 지위와 능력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역사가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. 네, 이상 33호 원주교회 건축재개 3일째 아침 박문성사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